오레가노. 왕왕왕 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 왕왕.
상큼 톡톡 클룹 제로소다. 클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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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룹.
여러분 안녕하세요, 얌야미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대창, 함께 마실 음료수는 클룹에서 나온 제로소다 음료수인데 맛은 세 가지가 있어요. 복숭아 맛, 파인애플 맛, 포도 맛. 저는 오늘 복숭아를 먹을 겁니다. 뚜껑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다른 제로탄산 음료수는 살짝 심심한 맛이 있는데 요거는 그렇지 않고 정말 맛있어. 탄산도 살아있어. 탄산이 그대로 살아있어. 이거는 불닭마요.
이제 슬슬 느끼해져. 다시.
마실 때 탄산이 강해가지고 느끼하거나 매운 게 싹 사라져요. 잘 먹었습니다. 제가 평소 탄산음료수를 많이 즐겨 먹는데 클룹 제로소다는 맛도 있지만 탄산이 강해가지고 너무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창 느끼함이랑 이 불닭소스 매운 것도 싹 잡아줘서 최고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